시편 백이십육 편에 보면은 하나님이 시온의 포로를 돌리셨을 때 한 시인이 노래한 찬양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흔히 시편은 다 다윗이 주로 썼다 이래 생각하는데, 다윗 시대보다 한 오백 년쯤 뒤에 이스라엘이 포로로 바빌론에 끌려간 때에도 시는 여전히 그 사람들이 그때 맞게 하나님을 또 찬양하는 시편을 만들었어요. 그 유명한 바빌론 강가에서 그들이 우리 너그 노래 불러봐라 할 때 우리가 어찌 낯선 땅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리이까 하는 이런 그 시편도 그때 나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백삼십, 백이십육 편은 그 약간 뒤라 할 수 있겠죠. 이제 돌아왔을 때. 근데 그 마지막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눈물로 씨를 뿌렸죠. 바빌론에 가서도 노동을 해야 됐으니까. 그러나 그것은 자기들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최소한의 식량만 배급받고 어, 참 종처럼 그렇게 살아야 했습니다. 근데 그들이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을 때, 물론 땅은 이미 황폐해져서 참 볼품이 없는 그런 땅이 됐지만은 그래도 그들은 거기 씨를 뿌리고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어, 그 이제 고레스 페르시아 왕이 바빌론을 정복하고서 고향으로 돌려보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이 그렇게 포로로 잡혀간 것은 불신 때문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스스로 고난을 그렇게 이해를 했어요. 그리고 그 칠십여 년의 포로 생활 중에 그들은 새로운 신앙을 가꾸어 냈습니다. 그것이 고난받는 야훼의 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 하나님께 충성스러운 사람들은 고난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죄를 짊어지고 없애주는 그러한 역할을 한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경험한 포로기 때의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스스로를 또한 그런 그 종으로 거듭나기를 바랐어요. 물론 모든 유대인들이 다 그렇게 된 건 아니고 그 이사야서를 쓴 사람들을 비롯한 아주 소수의 무리들은 그런 놀라운 신앙을 그때 가꾸어내게 됐습니다.
자, 그 포로로 돌아온, 포로에서 돌아온 뒤 한 오백여 년이 지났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이사야가 예언했던 고난받는 야훼의 종으로 오신 거예요. 근데 왜 그러했는가? 유대인들이 또다시 분열과 불신 이런 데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이 솔로몬 때까지는 한 나라가 되어 있었는데 솔로몬이 좀 학정을 저지르는 바람에 남북으로 분단이 돼요. 에이, 너 꼴 보기 싫다 이래가지고 솔로몬 아들은 밑에 유다 왕국이고 그 위에 열 지파가 무려 북왕국을 따로 만들어가지고 거의 분열을 했었습니다. 네, 그러다가 이제 서로 각각 그 엉뚱한 길을 가는 바람에 아시리아와 바빌론에게 멸망하고 말았는데 예수님 때에도 분열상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신앙적으로는 바리새인들이 아주 독특한 지위를 차지하고 있고 성전은 사두개인들이 장악하고 있고 또 로마의 지배하에 있었기 때문에 독립운동을 하는 열혈당원들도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그것도 저것도 싫다, 은둔해서 우리가 메시아를 기다려야겠다 하는 이런 파들, 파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어디에도 속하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것 다 일면적이고 부분적인 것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는 그렇게 해서는 이룩될 수 없다라고 생각하셨습니다. 그리고 서로 조금 멸시하는 것도 있고 특히 바리새인들은 자기 파가 아닌 사람들을 죄인 취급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상종을 잘 안 하려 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예수님이 오셔서 그 모든 것들을 다 울타리를 다 허물어 버리셨습니다. 그리고 어, 병자는 가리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 문둥병에 걸렸다. 나병 환자는 죄 때문에 그래 됐다고 생각했는데 그런 사람들 다가오면 그냥 고치셨습니다. 막 손을 대가지고 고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날 때부터 맹인, 이것도 누구 죄 때문이냐. 사람들은 그까지 논란을 일으킬 그런 그 사회적 분위기요 신앙이었는데 그런 거 묻지 마라. 하나님은 그것 때문에 이렇게 그 날 때부터 소경 만드신 게 아니다. 다만 오늘 여기서 하나님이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실 것이다 하고는 바로 맹인을 낫게 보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뭐 죄인이고 뭐고 이건 거 예수님에게는 그 전혀 그 바리새인들 같은 시각이 하나도 없었던 겁니다. 너는 죄인이고 나는 의인이다. 예수님은 그렇게 사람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누구든지 회개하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된다고 하셨습니다. 간음하다 잡힌 여인마저도 그걸 처벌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정말 정의로운 바리새인들을 다 쫓아냈습니다.
너도 죄 없냐? 이러고 이제 아마 죄목을 땅에 쓰신 것 같은데 그 하나씩 보고는 다 도망쳐버렸습니다. 여인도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러셨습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하나님의 진정한 모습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한마디 하셨죠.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죄를 결코 지어서는 안 되는 게 사람이지만 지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인간이 다 있다는 걸 예수님 잘 이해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죄에서부터 사람들 끌어내려고 어, 노력하셨던 것이죠. 그게 정말 힘든 일이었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그리고 로마까지 합하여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를 했고 결국 그렇게 해서 돌아가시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가 원하셨던 것은 이스라엘이 전부 다 하나님 백성으로서 온전한 모습을 갖추는 것이었는데 자기가 아무리 병자를 고치고 또 말씀으로 사람들을 가르쳐도 이 따라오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 팔복선언 보십시오. 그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오만한 게 없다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너무너무 가난한 사람을 그렇게 표현했다고도 해요. 누가복음 아예 가난한 사람이 천국 백성이다 이렇게 아예 딱 부러지게 말하기도 하고, 애통하는 자는 위로를 받아야 되고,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세상에서 의를 볼 수 없지만 자기 마음이 너무나 안타까운 겁니다. 그 사람들이 결국 하나님의 공의를 보게 되는 날, 이게 그 날이 하나님의 날이고 그런 게 이루어지는 날이 나가, 나라가 하나님 나라라는 겁니다. 온유한 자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다. 긍휼히 여기는 자가 긍휼히 여김을 받는 사회. 이런 것이 예수님이 가르치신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근데 이 나라를 사람들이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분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병자들 참 힘들잖아요. 그죠? 근데 정말 애통해하고 그다음에 전쟁으로 그냥 비명에 횡사한 사람들의 부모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들 다 위로를 하신 것이었습니다. 직접 위로를 하신 것이죠. 그다음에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다 이렇게 선포를 하셨던 것입니다. 근데 이게 거대한 음모에 걸려가지고 돌아가시게 됐는데, 그때 그 이 나귀를 타고 마지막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던 때에 이 성을 보며 우셨던 것입니다. 그게 누가복음에 기록이 됐는데, 이렇게 아까 우리 읽어드린 데, 읽어본 대로 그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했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겨졌도다. 그러니까 자신이 바로 온전한 하나님의 평화를 전달할 그러한 사람임을 이들이 알아보지 못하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죽음이 임박했다는 걸 느끼고 계셨죠. 그 평화의 왕을 죽이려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 수십 년 뒤의 일을 미리 예언을 하셨는데요. 날이 이를 것이다. 내 원수들이 토둔을 쌓, 이제 그 이 토성을 쌓는다는 겁니다. 그걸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너와 및 그 가운데 있는 네 자식들을 땅에 메어치며 그 다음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아니할 것이다. 이게 성전을 두고도 이렇게 예언하신 게 나와요. 성전 두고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그럼 마지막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묻기도 하는데요. 여기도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뭐 대략 집은 돌로 짓기도 했지만 돌로 된 제대로 된 아주 좋은 건축물은 성전이었습니다. 왕궁하고 그거 다 싹 없어질 것이다. 이렇게 참 비통한 마음으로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아마도 예루살렘의 그 몰락을 예견하시면서 어떤 마음이 드셨겠습니까? 옛날 바빌론에게 망해가지고 포로로 끌려갈 때 성전은 다 그때 파괴됩니다. 그리고 기물을 몽땅 다 바빌론 사람이 가져가요. 그때 그래도 깨어있는 사람들을 비통한 심정이 있었겠죠. 그죠? 아마 그 마음을 예수님이 떠올리셨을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들이 돌아올 때 기쁜 노래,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이렇게 노래했던 또 시인의 마음을 떠올렸을 것입니다. 그 시가 왜 보면 자신에 대한 예언의 시이기도 했어요. 내가 오늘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지만 기쁨으로 돌아온다. 기쁨으로 거둘 것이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지만 반드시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올 것이다. 그러니까 십자가와 부활을 예견한 듯한 이런 찬양 아니겠습니까? 그죠? 오늘 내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러 간다. 그러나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온다. 십자가와 부활을 상징하는 듯한 그러한 그 노래입니다. 육백여 년 전의 노래인데 예수님은 자기에 대한 예언으로 충분히 그 이해하실 만하죠. 분명히 시편을 예수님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그 찬양 많이 하셨습니다. 그 당시 찬양은 시편 가지고 하는 찬양이에요. 이 노래는 성전에 올라갈 때 부르는 노래로 되어 있으니까 예수님 아셨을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자주 부르셨기도 했고.
자, 그런데 <clears throat> 누가 요한복음에 보면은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귀절이 있죠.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는 귀절 생각나시죠? 이제 이게 뭡니까? 내가 죽어서 정말 피눈물을 흘리며 이 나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유대인들을 슬퍼하지만 내가 죽으면 정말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이걸 확신하셨습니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지만 반드시 그 열매는 수없이 많을 것이다. 이렇게 확신하고 이 말씀을 남기셨어요. 그 밀알은 바로 자신의 몸이요 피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몸과 피로써 땅에 씨앗을 뿌리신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씨앗을 뿌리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 부활이 이어지면서 새롭게 제자들을 일으켜 가지고 그다음 성령의 역사와 함께 교회에서, 교회의 역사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에 일러서 베드로에게, 베드로가 되게 중요해요. 제자가 있어야 그 다음에 전파가 되잖아요. 베드로를 반석이라고 하시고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음부의 권세가 결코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이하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이 증언하는 대로 예수님은 자신을 생명의 떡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사람은 영생을 얻는다고 하셨습니다. 이게 뭡니까? 그와 하나가 된 사람을 의미합니다. 속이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사람들을 보고 자연을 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이들이 바로 그와 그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이 그렇게 표현하셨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니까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이렇게 했습니다.
아멘.
그러면 너희가 생명을 얻는다라고 했어요. 실제로 이렇게 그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게 뭡니까? 그의 말씀 그대로 따라 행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
아멘.
따라서 그 말씀 따라 마음가짐도 다지고 사람들을 대하기도 하고 자연도 대하고 하나님 경배하고 하는 이런 사람. 그들이 드리는 경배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경배임이 분명합니다. 그렇죠? 그들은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들은 이제 또다시 한 알의 밀알이 되어서 열매를 맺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입니다. 지금까지 기독교를 지탱해온 것은 이 말씀의 증인들입니다. 다른 어떤 것도 아니었습니다. 호화로운 건물도 아니고요. 교회를 지탱해준 뭐 황제도 아니고 오직 이 말씀의 증인들만이 교회의 버팀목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아주 독특한 말씀을 마지막에 남기셨어요. 요한복음 십육 장 오십삼, 오십사 보면은 그렇게 내 살을 먹고 피를 마신 사람들이 생명을 얻는다고 그러셨는데 또다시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미 생명을 얻은 분인데 왜 다시 살린다고 그러실까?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분명히 그가 예비하신 그 처에 그들을 거하실 겁니다. 다들. 그러나 지상의 세계와는 조금은 거리가 있고 교통이 잘 안 되는 상태로 끝날까지 갈 거예요. 그러나 이 땅에서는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또 예수께서 같이 계시지만은 성령이 역사하시는데 성도들과의 관계는 좀 교통은 있지만은 어, 어, 확실하게 그 동행하는 이런 관계는 아닌 것 같아요. 그 교통은 흔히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말하는 성도의 교제라는 겁니다. 성도와 서로 교제한다는 거는 옛날 성도하고 지금 성도가 전혀 모르죠, 지금. 근데도 성령 안에서 교통이 된다는 것을 성도의 교제라고 해요. 우리 사도신경에 나오는 거. 근데 그런 정도의 교제이지 그들이 임하여서 우리와 동행하면 뭔가 한다는 건 아니라고 봐요. 그런데 마지막 날에는 내가 다시 살리리라 하는 말씀은 그들이 다시 이 땅에 사람들과 생생히 산자로서 같이 일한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한복음 육 장 한번 보시겠어요? 한번 찾아보십시오. 요한복음 육 장. 자, <clears throat> 그 마지막 그 오십삼, 오십사 이렇게 보면은 한번 읽어보죠. 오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이렇게 돼 있죠.
아멘.
그 속에 이미 생명이 있는데, 영생을 가졌는데 또 마지막 날에 내가 다시 살리리니 라는 말씀이 좀 이상하긴 하죠. 그러나 그건 제가 생각하기엔 지금 말씀드린 대로 그대로라는 겁니다. 그날에는 더 확실하게 이제 땅에 그와 함께 임하여서 땅에서 예비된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룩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clears throat> 이십사 장 삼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구름 타고 오실 때 천사들이 막 나팔을 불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천사들을 보내서 온 땅에 미리 예정된 자들을 부르신다고, 이렇게 택하신 자들을 부르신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건 땅에 사는 사람들이겠죠. 근데 뭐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건 저는 이 성도들과 함께 오시는 것을 상징한 게 아닌가 또 해석을 해요. 그렇게 보는 사람도 꽤나 많습니다. 근데 왜냐하면 이들은 포도나무에 붙은 가지니까 포도나무가 일로 옮겨가는데 가지가 그냥 가, 나무만 가지는 없이 그냥 갈 수는 없죠. <coughs> 그와 항상 예수님이 그 안에 있고 그들이 예수 안에 있는 그런 사람들인데 우리 따로 움직이겠습니까? 그러니까 같이 오신다. 어떤 다시 오신다는 건 예수님께서 항상 지금까지 교, 교회 가운데 계셨지만은 다시 오신다는 그 날은, 마지막 날은 좀 더 특별한 날, 정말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지고 악인은 정말 심판을 받는 그날, 그런 시기, 이것을 의미하는데 그때 이들이 다시 그 지상에 택하신 사람들과 함께 그 나라에 참여하고 이룩하고 그렇게 하늘과 땅이 서로 소통하게 되고 온 우주가 영적 세계와 이 물질적 세계를 포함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는 그, 그 나라, 거기에 동참하는 사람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예수님은 분명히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셨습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실 것입니다. 이천 년간 제자들은 똑같이 눈물을 뿌리며 씨를 뿌렸습니다. 그러나 이제 거둘 때가 되었습니다. 이 패역한 시대에 예수님 또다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시긴 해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나 결과는 이제는 모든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거두어 드리는 그런 놀라운 시기가 다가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처음 오셨을 때 인자가 할 일에 대하여 세례 요한도 증언을 했고 예수님도 알곡과 가라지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때가 되면 중간에는 가라지가 무성해서 알곡보다 더 크기도 하고 더 넓은 면적을 차지하기도 하지만 마지막 때에는 내가 종들을 보내가지고 다 가라지는 따로 모아가지고 단을 묶어서 불태우고 알곡은 곡간에 드릴 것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게 메시아의 사명이다. 요한도 증언했고 예수님도 자신이 그러한 일을 한다는 것을 비유를 가지고 확실하게 말씀했습니다. 이제 그 때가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세상, 이 세계를 정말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데 필요한 사람은 이렇게 예수의 뜻을 따라서 하늘의 밀알이 된 사람들입니다. 일론 머스크도 아니고 트럼프도 아니고 이재명도 아닙니다. 여러분들 잘 아셔야 돼요. 윤석열도 아니에요. 오직 영과 진리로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만이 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기독교인들이 어떤 통치자에게 자신들의 미래를 맡긴다는 게 말이 되는 겁니까? 교회는 그래서는 안 되는 겁니다. 교회가 그랬을 때 늘 위기가 다가왔고 알게 모르게 타락했고 본래의 모습을 상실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회 역사가 그걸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진실로 영과 진리로 경배하는 사람을 찾으신다고 예수님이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그 유대인들이 적대시하는 사마리아 여인, 그것도 여인에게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바로 그 자리에 부르심을 입은 사람들, 마땅히 이 나라에 참여하여 진실로 예수께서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올 때 같이 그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추수꾼으로서의 사명 다하시기를 빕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셨습니다. 이제 기쁨으로 모든 단을 가지고 돌아오셔야 합니다. 악인은 심판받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참 지난 연후에 그들이 다시 알곡으로 정화되면 또 거두어 들이시는 자비로우신 분이심을 저희가 믿나이다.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땅에서 들리면 모든 사람을 내게로 이끌겠노라. 말씀대로 하시옵소서. 애통하는 자를 위로하시고 의에 주리어 목마른 자를 배부르게 하옵소서. 온유한 자에게 땅을 기업으로 주시고 긍휼히 여기는 자가 긍휼히 여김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육 장.